네, 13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정종교 선수가 선두, 이어서 2번 김범수, 5번 양승원 선수의 뒤쪽은 3번의 박진영, 6번 강진남 선수 뒤쪽은 7번 김영수, 1번 조봉철 선수 이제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2번 김범수 선수, 2번 김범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7번 김영수, 7번 김영수 선수가 2번 김범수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요. 자, 7번 김영수, 7번 김영수 그리고 2번 김범수 선수, 7번, 2번 두 선수 세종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4번 정종교 선수, 4번 정종교 선수가 7번과 5번 옆쪽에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고요. 2번 김범수 선수, 2번 김범수 선수가 7번 김영수 선수의 옆쪽에서 자리 잡기에 나섭니다. 자, 5번 양승원 선수 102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는 5번 양승원 선수가 2번 김범수 선수의 뒤쪽에 있고요. 1번 조봉철 선수, 1번 조봉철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리 경쟁이 치열했던 13경주 특선 경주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3번, 1번, 6번, 4번, 2번, 5번, 7번 선수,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 1번 조봉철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1번 조봉철 선수 뒤쪽에서 자동적으로 마크하는 3번의 박진영 선수, 트랙 상단 스퍼트를 시작하는 2번 김범수 선수입니다. 2번 김범수 선수가 5번 양승원 선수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안쪽은 1번, 바깥쪽은 첫치는 2번 김범수 선수, 그 옆쪽에서 2단 첫치기로 맞서고 있는 5번 양승원 선수입니다. 슈퍼특선 5번 양승원, 바깥쪽은 4번 정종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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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정종교. 막판 역전에 성공한 4번 정종교 선수였습니다. 지금까지 제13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